어, 직전에 했던 그 convolution 방법에 의해서 어, differential equation의 해를 구하는 음, inhomogeneous differential equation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어, 그런 convolution을 이용해서 어, inhomogeneous differential equation의 해를 구하는 그 방법을 어, 좀 뭐 예를 들어서 음, 좀 더 쉽게 이해하게 되도록 어, 설명을 해본다면은 앞에서 한 예 중에 우리가 이런 게 있었죠. 이렇게 좀 뭐 복잡한 음, 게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초기 조건이 있었고 뭐 굳이 영이 아니라도 상관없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것들을 Laplace transform을 양변에 하면은 뭐 이렇게 되고 이거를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엘와이와 관계없는 것들은 전부 다 이를 옮기면 돼요. 이렇게 옮겨서 이제 이렇게 만들면 되죠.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olution의 Laplace transformation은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이걸 정리했더니 이렇게 복잡하게 됐어요. 어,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복잡해 보였지만은 이렇게 개별적인 이제 우리가 Laplace transformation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이런 개별적인 함수의 합으로 이렇게 우리가 분해가 가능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고 요거는 이렇게 되고 요거는 복잡해 보이지만은 사실은 간단한 거죠. 이렇게 심플하게 이렇게 해서 그 솔루션을 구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이걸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더니 이게 엄청 복잡한 거예요. 어, 이렇게 분해가 되지 않고 복잡하게 됐다고 가정을 합시다. 어, 뭔가 엄청 복잡해서 이걸 갖다가 이제 분해하려고 해봤더니 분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럴 경우에는 분해하기 전 단계 이게 더 간단하다는 거죠. 이게. 어, 그래서 요것에 대한 그 원함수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원함수 y를 찾기보다는 어, 요거에 대한 원함수 gt, 요게 이제 어, 지피면은 음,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요게 음, 요 부분이 이제 large G의 뭐 P가 되고 어, 요 부분이 large H의 P가 됐는데 어, 이거 둘을 곱해서 이렇게 복잡하게 되느니보다는 차라리 개별적인 게 더 간단하죠. 어, 그러면 요 지피로부터 원함수를 찾을 수가 있죠. 어, 지티를 찾았어요.
어, Laplace transform 해서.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Laplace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에이치티를 찾았어요. 이렇게 찾은 다음에 어, 그러면 이제 솔루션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의 솔루션. 그래서 요 우리가 solution의 Laplace transformation은 바로 개별적인 두 함수, 이제 요 두 Laplace transform처럼 보이는 요 두 함수의 곱인데 요 각각을 이제 Laplace transformation에서 이제 찾, 찾았다고 봅시다. 요 원래 함수를 음, 원래 함수를 이제 우리가 간단하니까 이제 우리가 뭐 테이블을 보든지 뭘 하든지 해서 찾았다고 봅시다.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찾았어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 요 differential equation의 solution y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이거는 integral의 제로부터 t까지 g의 경우는 어, t 타우, 다시 말해서 요 t 대신에 t 타우를 넣고 h 대, h는 이제 t 대신에 그냥 타우를 넣어요. 간단하게 타우를 넣고 d 타우 이렇게 하면은 솔루션이 찾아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복잡해서 분해가 안 되면은 그 이전에 좀 더 단순하게 이제 보이는 이전 거의 개별적인 요 그 P의 함수를 갖다가 어 우리가 이제 역으로 Laplace transformation 해서 이제 원함수를, 각각의 원함수를 찾아요. 원함수를 찾은 다음에 그 원함수를 약간 변형시켜서 이렇게 convolute해서 convolution 해서 이렇게 이제 이제 구해주면은 어, 그 convolution의 결과가 바로 어, 우리가 구하는 differential equation의 solution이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것이 유용할 수도 있죠. 그죠? 어, 이게 뭐 항상 뭐 이게 잘 분해가 되리라는 보장도 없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convolution이 중요할 때가 있다는 거죠. 복잡한 어떤 그런 이, 이, 이 결과가 다소 복잡할 경우에는 이제 그 복잡하기 전 단계 각각에 대한 이제 원함수를 구해서 어, 그거를 이렇게 convolution을 시키면은 음, 이렇게 convolution을 시키면은 바로 그것이 그 복잡했던 differential equation의 solution을 구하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어떤 원리에서 구하느냐? 어, 그거는 이제 convolution 한 함수, 다시 말해서 이 convolution 한 함수의 Laplace transformation은 convolution 하기 이전의 개별적인 함수의 각각의 Laplace transformation을 해서 두 개를 곱해준 거와 같다는 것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이 예는 사실은 좀 심플한데 뭐 여하간에 이제 더 복잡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요거를 한번 이제 풀어보고서 어 이제 더 얘기를 어 이어가면 될 것 같은데, 뭐 example 어, 투죠. example 투가 어 사백사십육 쪽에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구하는데 어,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initial condition이 간단해요. 그러면 이제 이쪽이 뭐 이렇게 와이 제로나 y prime 제로가 제로니까 이렇게 돼서 이쪽을 Laplace transform 한 거죠. 이쪽을 Laplace transform 하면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요걸 Laplace transform 하면 이제 일단 이렇게 써놓읍시다. 써놓고서 우리가 이제 요 solution의 Laplace transform 음, y는 이제 이렇게 되죠. 음. 이렇게 해서 보면은 보면은 이제 요거와 요거의 곱이 되잖아요. 그죠? 어, 우리가 solution의 요 differential equation의 solution인 어, y t의 어, Laplace transformation인 large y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된 것이고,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분해가 가능하죠. 앞에 거만 보면 이렇게 분해가 가능한데 요거는 쉽죠. 그죠? 어, x의 영승이니까 다 t의 영승이니까 t의 영승에 exponential만 들어가는데 요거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t가 되고 어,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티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렇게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olution 와이티의 Laplace transform y라고 하는 거는 어, 요 함수 어, 즉 이제 요것의 즉 이제 요 함수의 Laplace transform, 그죠? 요거와 그다음에 이 마이너스 t의 Laplace transform의 곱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이 exponential 마이너스 t의 Laplace transformation은 사실 이거죠. 그죠? 예. x의 t의 영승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예요. 그죠? 여기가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티에서 a가 일이니까 이제 마이너스 t에서 이거와 같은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요 저기 그 이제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어, 사실은 이제 요, 요거 앞에서 구한 요거와 같은 거죠. 어, 어, 그렇게 해서 보면 이제 일, 일단 우리가 convolution을 가지고서 구하고자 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요 앞에 부분, 요 앞에 부분은 이렇게 된 것이고 어, 그다음에 뒷부분은 이제 그냥 써줘요. 이렇게 어, 그대로 우리가 구할 이렇게 구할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구할 수는 있지만은 그냥 써줘요. 왜냐하면 convolution을 구해보고 싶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이 바로 뭐냐 하면은 어, 지피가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에이치피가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지티는 어떻게 되느냐? 어, 지티는 그냥 이거죠. 이거 요거 요게 이제 원함수 지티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티는 바로 원함수가 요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convolution을 구해보는 거죠. Convolution을 구할 때는 G는 저기 T 대신에 어, T 타우를 넣고 뭐 H 대신에는 H 타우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바꿔서 해도 돼요. 바꿔서. 예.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그 책에서 바꿨죠. 그러니까 이게 어 integral의 제로부터 t까지의 g의 t 타우의 h 타우의 d 타우 한 것이나 제로부터 t까지의 g의 그냥 타우하고 h의 t 타우, 그러니까 바꾼 거죠. 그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t 타우로 해주면 돼요. 어, 뭐, 둘 중에 뭐 앞에 나온 걸 한다는데 앞에 나온 게 어떤 건지 뭐 이거, 이거 순서 바꿔버리면 어, 저기 아, 앞에 나왔던 게 뒤에 나오는 게 되는 거니까 의미가 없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G를 갖다 t 타우 h 타우 이렇게 하나 G를 타우로 하고 H에 t 타우를 하나 그 결과는 당연히 같아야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제 뒤쪽에다가 이제 t 타우를 한 거예요. 그래서 G는 타우를 하니까 이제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타우, 마이너스 이렇게 된 것이고, 그다음에 H에 이제 t 마이너스 타우를 하면은 마이너스에 t 대신에 t 마이너스 타우를 넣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d 타우에서 제로에서 t까지 적분을 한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일단 이제 이건 타우에 대한 적분이니까 t에 대한 건 빼주면 되죠. 그죠? 바깥으로. 그래서 exponential 마이너스 t를 이렇게 빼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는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고 여기는 exponential 플러스 타우예요. 그러면 상수가 돼서 일만 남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타우인데 여기는 exponential 플러스 타우니까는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가 되죠. d 타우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건 그냥 그대로 쓰고 요걸 적분하면은 마이, 이제 일을 적분하니까 타우가 되고 요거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일로 나눠줘야 되니까 플러스의 이의 마이너스 타우, 그래서 제로에서 t까지 이렇게 하면 이의 마이너스 t에 이제 타우가 t일 때는 t가 되고 어, e to the minus t 이렇게 되죠. 그죠? 타우가 t일 때 t 플러스 e to the minus t 이렇게 되고 제로일 경우에는 요건 제로가 되고 제로면 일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어, 그렇게 해서 결과가 이제 t의 exponential minus t, 그 다음에 요거는 exponential minus 이티, 어, 그 다음에 마지막 게 마이너스 e to the minus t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얻는다 하는 것이고, 근데 이 경우는 앞에서 했던 이 결과가 복잡해져 가지고서 이 convolution을 구해야만 되는 그런 경우는 사실은 아니에요. 어, 보면은 아까 앞에서 지금 요, 요, 요쪽에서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는데 요 L의 e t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거죠, 이거. 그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solution y small yt의 Laplace transform large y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어, 곱하기 요건데 요게 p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따라서 이건 어떻게 되냐면 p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 빼기 이렇게 되죠. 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건 또 우리가 나눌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 요거는 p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p 플러스 이분의 일 하면 바로 이거죠. 그죠? 어, 그래서 요거는 분해해서 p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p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것이니까 따라서 어, 솔루션이 지금 어, 요 이제 요거 요거는 요거는 제곱이니까 이제 요걸 이 앞에서 또 요거 이용하면은 k가 일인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요 t에 여기 이제 어, 플러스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된 거 요거 어, 요거는 a가 이니까는 e to the minus 이티이고 t의 제로승이죠. 요거만 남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e to the minus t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굳이 convolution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다 해서 이렇게 이거에다 이거 곱해준 상태에서도 다 분해가 돼서 이렇게 이제 되긴 하지만은 그냥 convolution을 해서 어, 솔루션을 구해보는 거가 그 의미를 찾고 어, 그리고 좀 좀 덜 복잡한 이제 그런 걸 찾다 보니까는 어, 이와 같이 이제 분해가 가능한 걸 갖다가 여기서 이제 convolution을 하게 되는데 여하간의 결과는 어, 똑같이 나오죠. 음, 그래서 어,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 convolution이 위력을 발휘하는 그런 순간은 어, 이와 같이 분해가 되지 않고 이와 같이 분해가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들이닥쳤다 했을 경우에는 우리는 어, 그 각각의 함수, 각각의 함수에서 좀 더 심플해진 그런 함수의 이 저기 원함수를 각각을 어, 구한 다음에 이 두 함수를 갖다가 섞는 거죠. 어, convolution 해서 이제 우리는 이제 그 differential equation의 solution을 얻는 방법을 시도할 수가 있다 하는 거를 보여준 것이죠.